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희한하게 생겨먹은 심해어 리스트입니다. 되게 귀여운 녀석도 있고요. 괴물 같은 녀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그런 능력들을 가진 녀석들이 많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Barreleye. 수심 600m 부근에서 사는 어류로 투명한 머리통 안에 눈이 들어있어서 이름이 barreleye다. 입 위에 눈같이 생긴 조그만 구멍 두 개는 콧구멍이고 머리 안에 들어있는 두 개의 초록색 공같이 생긴 게 눈이다. 근데 이 눈이 말이죠. 왼쪽, 오른쪽, 위쪽도 볼 수 있는데 투명해서 뒷면도 볼 수 있답니다. 그냥 양사방을 무슨 CCTV 돌아가듯이 다 볼 수 있다는 거죠. <laughs> 와, 이렇게 눈이 특화된 경우가 많은데 왜냐하면은 희박한 빛을 최대한 모으기 위해서 시신경이 발달했기 때문이라네요. 신기합니다. 마귀상어. 일본에서 처음 발견된 종으로 수심 700m 정도의 깊은 바다에서 산다고 한다. 몸길이는 약 6m까지 자란다네요. 근데 지금 사진에 있는 건 되게 조그맣죠. 코가 길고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 마귀랑 닮았다고 해요. 마귀상어. 먹이를 잡을 때는 턱이 앞으로 돌출해서 마귀 같은 얼굴로 변하면서 잡아먹는다네요. 이 상어는 생긴 것과는 다르게 입이 워낙 작아서 작은 물고기밖에 못 먹는다고 합니다. 네. 그럼 사람은 안 먹으니까 다행이네요. 감사합니다. Blobfish. 참 성의 없게 생긴 이 동물은 수심 800m 지점의 바닥쯤에서 살고 있는 물고기 종. 비늘이 없고 젤라틴성의 특이한 물질로 몸이 구성되어 있는데 밀도가 물보다 낮아서 힘을 안 들이고도 쉽게 헤엄을 칠 수 있다고 한다. 몸의 근육이 엄청나게 적고요. 먹이도 못 먹을 정도로 <laughs> 심각하게 적진 않다네요. 네, 화투피의 코주부가 생각납니다. 이 녀석 잘 들어보세요. 정말 희한한 녀석이니까요. 이름이 좀 복잡한데요. 학명이 칼로피렌 조르다니입니다. 4000m 지점에서도 발견되긴 하지만 주로 1000m에서 2000m 지점에서 많이 서식. 암컷과 수컷이 완벽하게 다르게 생겼어요. 잘 들어보세요. 암컷은 18cm까지 자라고요. 수컷은 1cm까지 자라는데 수컷이 암컷의 몸에 붙어서 기생생활을 합니다. 기생생활에 최적화되도록 수컷이 암컷의 배 지느러미 부분을 물면은 이 부분이 암컷의 몸과 합체가 되고 혈관까지 이어져서 완벽하게 한 몸이 된다네요. 정말 이렇게 신기한 얘기는 무슨 정말 신기합니다. 암컷이 먹은 영양분을 공유하고 편하게 사는 동물이다. 다른 종이 기생하는 건 있어도 수컷이 암컷에게 기생을 한다네요. 야, 정말 신기합니다. Hatchetfish. 이 녀석은 엑스맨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50m에서 1500m 깊이까지 널리 분포하는 물고기로 자체의 발광 기관을 이용해서 위에 들어오는 빛과 강도를 일치시켜 포식자로 하여금 자신을 잘 못 보게 만든다네요. 그 빛을 이용해서 자신의 몸을 숨기는 거죠. 3cm에서 15cm까지 자라고요. 눈은 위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사는 먹잇감 위주로 잡아먹는답니다. 네.
아주 귀여운 녀석인데요. Ping-pong tree sponge입니다. 2600에서 3000m까지 살고요. 50cm 정도까지 자라고 탁구공 같이 생긴 팔에 지나가던 먹잇감이 닿으면 안에 있는 갈고리 같은 다리로 먹이를 낚아채서 잡아먹는다. 동그란 해면체 안에는 특수한 세포가 있어서 녹여서 먹는다네요. 애들 장난감 모양에 저런 모양이 있죠. Predatory tunicate. 이름을 해석하면 육식성 멍게입니다. 멍게. 해저 200에서 1000m 사이의 바닥 같은 곳에서 사는 척색 동물로 멍게랑 친척이다. 척색이라는 말이 뭐냐 말이냐면 척추라는 단단한 뼈 되기 전에 조금 흐물흐물한 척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또 신기한 게요. 어린 시절에는 뇌와 척수를 가지고 이제 척색 동물인데 자라면서 필요가 없어져서 뇌랑 척수를 지가 스스로 먹어 치워버린답니다. 지 스스로. 그래서 척수도 뭐도 없는 흐물흐물한 그런 동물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파리지옥 같은 그 식충식물처럼 먹잇감이 저 안으로 들어가면 입을 닫아서 이제 녹여 먹는 거죠. 와, 정말 신기합니다. Grouper L 2000에서 4000m에서 발견되는 어종으로 몸통보다 입이 더 크고요. 몸 안에 거의 뼈라든가 어떤 이런 기능은 퇴화했는데 거의 전부 다 위장이랍니다. 위장. 그래서 자신보다 더 큰 먹이를 잡아먹은 다음에 무슨 아나콘다 같이 이빨도 거의 작은데 삼킨 다음에 그 위장에서 이제 녹여서 먹는 거죠. 이 녀석의 평균 몸 길이는 1m라서 심해 생물 중에서는 상당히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그것보다 거의 이제 상대 그 동물들이 작기 때문에 이제 소화를 해서 먹는다네요. 에어리언을 좀 닮았습니다. 자, 마지막 녀석이고요. 보면 진짜 귀여워서 매력에 흠뻑 빠지실 겁니다. 덤보 octopus. 그 모양이 아기 코끼리 만화 캐릭터 덤보와 닮았다고 하여 덤보 문어. 5000m 이하 수심에서도 산다고 한다. 원래 문어는 헤엄을 못 치는 동물이지만 이 문어는 다리가 많이 퇴화되었고 헤엄을 치기 위한 지느러미가 귀처럼 달려있다. 귀여움의 가장 포인트인 그게 이제 헤엄을 치기 위한 지느러미라고 하네요. 이렇게 깊은 수심에서 사는 두 종류는 보통 다리가 저렇게 작고 지느러미가 달려있다. 왜냐하면 근육이 적어야 불필요한 영양 손실이 없기 때문이다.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귀엽죠? 자, 네, 이 녀석이 지금 덤보 아기 코끼리 캐릭터입니다. 정말 많이 닮았죠? 저도 이 녀석 정말 귀여워서 기르고 싶은데요. 근데 만약에 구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일반 어항에서 심해어가 살 수 있을까요? 문어라서 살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생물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